아, 지금 어, 저는 그 화계장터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피아골에서 어, 필요한 공구가 어, 급히 필요해서, 그 공구가 급히 필요해서 예, 화계장터로 이동 중이에요. 장터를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더라고요. 음, 하동군 화개면, 예, 지금 경, 어, 경계를 통과하고 있어요. 음, 지금 녹화하고 있고요. 영상 녹화하고 있고, 어, 필요한 부분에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앞에 그 화계장터, 야, 이거 뭐 그럴만 하네요. 어, 여기 또한 저 산세를 봐서는 충분히 물바다가 될 만한, 예, 그런 지형 조건이에요. 음, 좌회전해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예, 화계장터에, 예, 가게 되겠어요. 철물점, 철물점, 철물점을 찾아볼게요. 음, 창문 여기 열어볼까요? 여기 상태는 어땠을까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화계장터, 코로나 바이러스 출입금지, 할인마트, 아니라 정부는 섬진강 수해 원인을 규명하라고 그렇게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철물점이 어디 있습니까? 다리 건너라고요? 좌측으로? 예, 고맙습니다. 음, 앞에 차가 마주 오는데 서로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잘 해봅시다, 우리. 음. <laughs> 네, 되겠어요. <laughs> 한번 보고 갈까요? 자, 차 안에서 하고 있는데, 예, 화계 공영 버스터미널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여기 공구 같은 거 파는 데가 어디 있나요? 철물.
철문점 요 옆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예.
아, 그래요. 어디가 더 커요?
요 밑에 똑같아, 똑같아.
아, 예, 고맙.
요 지금 물이 잠겨서 어찌 될랑가 모르겠네.
똑같아요. 어디, 여 위에도 그래요?
예, 아니 위에는 물이 안 잠겨.
예, 저 위로 갈게요. 저 밑에는 물이 잠겼대요.